약 400여 개의 점포가 들어서 있는 광명전통시장. 바로 이곳이 10,000원으로 배 터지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라는데요.
여기 이 시장 안에 이 10,000원 한 장 들고 아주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맛집들이 많이 숨어 있거든요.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전통시장 먹거리들. 과연 그중 첫 번째 선택을 받은 음식은? 다양한 길거리 음식들을 지나쳐 한 가게로 들어가는 주부.
사장님, 짜장면 한 그릇 주세요.
네, 짜장면 하나 있습니다.
원래 보통 짜장면이 한 그릇에 한 4, 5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짜장면 한 그릇을 단독 2,000원에 먹을 수 있어요.
매일 손으로 직접 반죽한 밀가루 반죽을 주문 즉시 면으로 뽑아내고요. 찬물에 한 번 씻어 면발의 쫄깃함을 살리고 잘 삶은 면 위에 달짝지근한 소스까지 듬뿍 올려주면 2,000원 짜장면 완성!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싸다고 유명한 데가 광명 전통시장이에요. 여기서 바로바로 공수를 해가지고 오니까는요. 아무래도 재료도 많이 절감이 되고.
신선한 재료에 가격까지 저렴해 항상 단골 손님이 가득한 이곳.
먹다 보니까 그냥 시중에 파는 일반 중국집 짜장면보다도 더 괜찮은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맛도 좋은데 요즘 가성비 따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2,000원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돈 2,000원에 짜장면을 즐기고 남은 금액은 무려 8,000원. 자자, 다음 음식을 찾아 나선 주부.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 한 빵집 앞에 멈춰섰는데요. 어머나, 먹음직스러운 빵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중에서도 불티나게 팔리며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메뉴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바로 2,000원짜리 수제버거. 어떻게 2,000원에 버거가 만들어지는지 그 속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매일매일 반죽해 만든 따끈한 빵을 갈라주고 소스와 함께 채소들을 올리고요. 고소한 떡갈비와 양배추까지 듬뿍 올려주면 2,000원짜리 수제버거 완성! 내용물이 푸짐하기까지 하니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문제없겠죠? 엄청난 크기의 입을 쫙 벌려서 먹을 수밖에 없다는 버거, 그 맛은 어떨까요?
야채도 되게 듬뿍 들어가고 여기 또 떡갈비도 들어가 있어갖고 진짜 이렇게 막 되게 푸짐하고 되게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느낌? 그리고 바로 만들어서 딱 주시니까 되게 신선한 느낌도 들어요.
2,000원짜리 수제버거까지 즐겼는데도 남은 금액은 무려 6,000원.